안녕하세요. 네, 2019년도 제2회 고졸 검정고시 한국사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해설하기 전에 저도 문제를 한번 쭉 풀어봤는데요. 2019년도 1회 검정고시에 비해서 한국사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던 걸로 체감을 했습니다. 난이도가 높았다는 거의 기준은 평소에 잘 나오지 않던 정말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많았고, 정말 특정한 사건 하나를 모르면 풀 수 없는 문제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난이도가 전반적으로 높았다고 보여지고요. 2020년도 검정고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정도 난이도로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개인적으로 있네요. 네, 아무튼 1번부터 차근차근 풀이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입니다. 역시나 선사시대의 문제가 먼저 나왔고요. 다음 유물을 처음 제작했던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유물을 보고 어떤 시대인지 그것부터 판단을 하셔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사료로 제시되어 있는 것은 주먹도끼. 이건 구석기 시대 때 사용했던 물건이죠. 1번부터 볼게요. 계급이 발생하였다. 자, 계급이 발생한 건 청동기 시대입니다. 그리고 고인돌을 만들었다. 역시 청동기 시대의 모습이고요. 세 번째, 벼농사가 시작되었다. 자, 이것도 청동기입니다. 선생님, 농사가 시작된 건 신석기 아닌가요? 네, 신석기 때 농사가 최초로 시작된 건 맞는데요. 청동기에 들어서면서 조금씩 더 농사가 발전을 하면서 드디어 벼농사를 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에 있는 무리를 지어 이동생활을 하였다. 네, 이게 정답이 되겠고요. 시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간단하게 선사시대 특징 한번 정리해보고 갈게요. 자, 첫 번째로 구석기 시대 때는 이동생활을 했습니다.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소수의 가족 단위만 모여서 수렵과 채집으로 생계를 해결을 했었고요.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야 되니까 도구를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그때그때 주워서 쓰고 깨서 쓰는 뗀석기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동굴 같은 곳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신석기 시대. 자, 신석기 시대 때 드디어 정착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그 이유는 농경과 목축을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구석기 시대 때는 그 지역에 있는 동물을 다 잡거나 과실을 다 수확했을 경우에는 다른 곳으로 먹을 것을 찾아서 떠났어야 했는데, 한자리에서 농경과 목축이 가능해지니까 정착 생활도 자연스럽게 이어졌던 겁니다. 도구도 조금 더 정교하고 공들여서 간석기를 만들게 되고, 집도 동굴에서 움집을 지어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음식을 보관할 수 있는 그릇, 토기, 대표적으로 빗살무늬 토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의류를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주 초기 형태의 신앙생활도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신앙이라는 건 지금처럼 아주 정형화된 종교를 나타내는 건 아니고요. 농사를 짓게 되면서 자연에 대한 숭배 사상이 생기고, 그리고 사람이 죽은 후에 사후세계에 관심을 갖게 되는 네, 그런 정도의 초기 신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청동기 시대입니다. 한자리에서 오래 생활하다 보니까 사람이 늘어나고 인구가 많아지죠. 자, 그러면서 그 많은 사람들 사이에 계급이 발생하게 됩니다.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힘이 센 사람이 높은 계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건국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고인돌이라는 무덤이 생겼는데요. 권력이 있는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을 기리면서 세웠던 고인돌이라는 무덤 형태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비파형 동검, 네, 청동으로 만든 동검이 등장합니다. 무기라기보다는 제사나 의식에 사용됐던 걸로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신석기 시대 때에 비해서 신앙이나 농축이나 건축 등등 다양한 방면에서 조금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2번입니다. 가에 들어갈 고구려의 왕은, 보통 삼국시대의 왕을 묻는 문제는 거의 전성기 시대의 왕을 묻는데 전성기가 아닌 전성기로 가기 직전 중앙집권 국가로서 발전하기 위한 기틀을 마련한 왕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왔어요. 자, 종교를 받아들이고 사람들을 교육시킬 학교를 세우고 나라를 통치할 법을 반포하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왕권을 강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에 오는 왕들이 영토를 넓히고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활동을 했던 왕들을 우리는 체제 기반을 다진 왕들이라고 합니다. 혹은 중앙집권 국가로의 기틀을 마련한 왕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여기서 고구려의 왕이라고 나와 있죠. 고구려에서 체제 기반을 다짐으로써 중앙집권 국가로 나아갈 수 있게 한 왕은 바로 소수림 왕입니다. 삼국시대의 체제 기반을 다진 왕들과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들 한번 정리해보고 갈게요. 나라별로 체제를 정비한 왕부터 살펴보면 고구려는 소수림왕, 백제는 고이왕, 신라는 법흥왕. 자, 체제 정비 왕도 기억해두시면 좋긴 한데 절대 까먹어선 안 되는 가장 많이 나오는 왕은 바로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이죠. 자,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은 광개토 대왕과 그의 아들인 장수왕입니다. 그리고 백제는 근초고왕, 신라는 진흥왕. 전성기 왕들에 대해서는 문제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기억하시려면 일단 고구려에서 장수왕이 영토를 확장한 다음에 세웠던 비석 두 가지 있어요. 중원 고구려비 세웠고요. 자신의 아버지 광개토 대왕을 기리는 광개토 대왕 릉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신라 진흥왕 같은 경우에는 영토를 많이 넓힌 다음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진흥왕 순수비를 세우기도 합니다. 3번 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나라는 10월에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를 열었다. 다른 부족의 경계를 침범할 경우에는 가축이나 노비로 변상하였다.
자, 여기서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 그리고 다른 부족의 경계를 침범할 경우, 자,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나라는 바로 동예입니다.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고요. 그리고 다른 부족의 경계를 침범했을 때 배상하는 거는 바로 책화. 자, 초기 철기 시대 나라들의 풍습에 대해서 문제가 잘 나오니까 한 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 일단 여러 나라들의 제천 행사를 먼저 살펴봅시다. 자, 부여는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지냈고요. 고구려는 동맹, 그리고 고구려 바로 아래에 있었던 옥저는 제천 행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 나왔듯이 동예에서는 무천, 삼한에서는 비옥한 토지를 바탕으로 해서 두 번이나 되는 제천 행사를 지냈습니다. 계절제와 수릿날. 자, 제천 행사를 알아봤으니까 각 나라들의 풍습도 한번 짚어볼게요. 자, 부여에서는 지도자가 죽었을 때 그가 사용하던 물건이나 그를 따르던 사람들을 함께 묻는 순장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는 서옥제, 지금의 데릴사위제라고 부르는 서옥제 풍습이 있었고요. 옥저는 반대로 민며느리제를 시행했습니다. 가족이 죽으면 한 곳에다가 묘를 만드는 가족 공동묘 풍습이 있었습니다. 동예는 문제에 나온 것처럼 책화가 있었고요. 또 다른 풍습으로는 족외혼, 자기 부족 외의 사람들과 결혼해야 하는 풍습인 족외혼을 실시했습니다. 가장 문제에 많이 나오는 삼한인데요. 정치와 제사가 분리된 재정분리 사회였습니다. 그것을 받침해주는 증거가 바로 소도라는 구역이었어요. 이 소도는 신성구역이라고 천군이라고 불리는 제사장이 통치하는 구역으로 이곳으로 범죄자가 들어오더라도 정치 권력에 힘이 미치지 못했던 그런 신성구역을 일컫는 말입니다. 4번 가에 들어갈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7세기 후반 대조영은 동모산 근처에 도읍을 정하여 땡땡을 건국하였다. 이로써 한반도 남쪽의 신라와 더불어 남북국의 형세가 이루어지게 되었다. 자, 힌트가 두 개가 나왔어요. 대조영을 알았다면 바로 풀 수 있는 문제고, 대조영을 몰랐다면 신라와 함께 남북국을 이루었던 나라에 대해서 찾아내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가에 들어갈 국가는 바로 발해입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후삼국을 통일하였다. 후삼국을 통일한 나라는 고려입니다. 대마도를 토벌하였다. 이건 조선 때 있었던 일이고요. 그리고 강화도로 천도하였다. 이거 역시 고려 때 몽골의 침입으로 인해서 강화도로 천도를 했었죠. 고구려 계승의식을 표방하였다. 네, 이게 발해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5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역사서는 고려 중기 김부식이 왕명을 받아 편찬한 것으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역사서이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역사를 유교적 합리주의 사관에 따라 기전체로 서술하였다. 자, 포인트는 여기 김부식에 있었어요. 이 책의 내용을 다 외운 게 아니라면 김부식이라는 힌트로 찾으셨어야 해요. 자, 김부식이 저술한 역사서는 바로 삼국사기입니다. 국사 공부하시다 보면 삼국사기랑 되게 비슷한 책 하나가 나오는데요. 바로 일연 스님이 지은 삼국유사가 있어요. 둘 다 고려시대 때 쓰여진 거라서 구분해서 외워두시길 바랄게요. 자, 6번입니다. 가에 해당하는 문화재로 옳은 것은 역사 유물 카드라고 써 있고요. 어떤 것의 명칭을 맞추는 문제고 소재지가 경상북도 경주라고 되어 있어요. 경주는 어디의 수도였죠? 신라의 수도였죠. 통일신라 시대 때 만들어진 것으로 둥근 천장과 불상의 배치 등의 수준 높은 신라인의 수학적 지식이 반영되어 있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자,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문화재는 바로 석굴암입니다. 신라는 수도를 바꾸지 않았는데요. 1000년 동안 경주에 머무르면서 많은 문화재를 남겼습니다. 석굴암 외에도 우리 수학여행 가면 꼭 봤던 거 뭐가 있죠? 네, 불국사가 있죠. 불국사에는 유명한 탑이 두 개 있는데요. 바로 다보탑과 석가탑이에요. 우리 다보탑은 10원짜리 동전 뒤에 있는 게 바로 다보탑입니다. 자, 잠깐 그냥 쉬어가는 의미에서 우리 지폐에 있는 역사적 인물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누군지 다 아시나요? 1000원짜리 있는 분은 퇴계 이황 선생님, 그리고 5000원짜리는 율곡 이이 선생님, 10,000원짜리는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 그리고 50,000원짜리에는 율곡 이이의 어머니 신사임당이 그려져 있습니다. 나중에 어른들이 용돈 주실 때 지갑 이렇게 보시면서 우리나라 역사 인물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냐고 물으면 아, 전 신사임당을 좋아합니다 라고 대답해보세요. 자, 7번입니다. 가에 해당하는 것은 고려 전기에는 대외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 이 시기 예성강 하구의 땡땡땡은 여러 나라 상인들이 드나드는 국제무역항으로 번성하였다. 이들을 통해 고려가 서방세계에 알려지게 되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항구는 바로 벽란도입니다. 이 벽란도에는요, 무려 아라비아 상인까지 드나들었다고 해요. 이 서방 사람들은 고려라는 발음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발음으로 고려를 이야기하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코리아가 됐다고 해요. 자, 2번과 3번도 살펴보면요. 기벌포와 매소성은 붙여서 외워두시면 좋아요. 신라랑 당나라랑 손을 잡고 나당 연합군을 결성해서 고구려랑 백제를 멸망시킵니다. 자신의 목적을 달성한 당나라가 그때부터 야욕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야, 우리가 도와줬는데 너 그 영토 네가 다 먹을 거 아니지? 좀 내놔. 이런 식으로 간섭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신라는 내가 비록 너네의 도움을 받았지만 이건 우리 땅이다. 이렇게 의견 다툼이 생기면서 나당 연합군이 깨지고 매소성 기벌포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삼국으로 나눠져 있던 민족이 통일됐다는 건 역사적으로 의의가 있지만 우리나라의 많은 영토를 잃어버렸다는 건 좀 아쉬운 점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자, 4번에 있는 청해진은요, 통일신라 시대 때 장보고가 활약했던 곳입니다. 8번 고려 광종의 정책으로 옳은 것은 고려의 4대 왕인 광종은 왕권 강화를 위해서 굉장히 힘썼던 왕입니다.
일단 문제부터 풀어보면요. 교정도감. 교정도감은 광종보다 훨씬 이후에 무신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그들의 정치기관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설치했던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무신 정권기에 나오는 게 맞겠고요. 이번에 수원 화성을 축조하였다. 자, 이건 시간을 훨씬 더 뒤로 돌려서 조선 정조 때 정조가 자신의 아버지인 사도세자를 기리며 만들었던 수원 화성입니다. 3번 노비안검법을 시행하였다. 네, 이게 정답이고요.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풀어줌으로써 그들의 충성심을 올리고 귀족들의 권력을 누르고자 했던 정책이에요. 자, 그 다음에 4번은 독서 삼품과를 실시하였다. 이건 신라의 원성왕이 실시했던 정책입니다. 왕 이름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독서 삼품과가 신라 때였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저는 공부할 때 어떻게 외웠었냐면 이 독서 삼품과라는 게 왕이 신하들한테 책 읽고 그 책 내용으로 시험 보고 평가하고 그랬던 거거든요. 그러면 신하의 입장에서 계속 왕이 숙제 내주고 자기 테스트하고 이러면 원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해서 저는 원성왕으로 외웠었어요. 자, 아무튼 고려의 광종은 왕권 강화를 위해서 굉장히 힘썼던 왕인데요. 고려시대 때 왕 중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왕이니까 좀 주의 깊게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 한번 배경을 봅시다. 왜 그가 왕권 강화를 하고 싶어 했는지. 자, 광종은 고려의 4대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초창기 왕인 거예요. 고려의 1대 왕이 누구죠? 태조 왕건이죠. 태조 왕건은 신라의 호족 출신인데 그 호족들이 뭉쳐서 힘을 합쳐서 세운 게 고려란 말이에요. 국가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호족들의 딸들과 굉장히 많이 결혼을 해요. 그 후에 왕건이 죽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자녀들을 남겼습니다. 그 자녀들의 가문에서 다 왕권을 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싸움을 하게 돼요. 왕을 허수아비처럼 생각하고요. 신하들끼리 계속 권력 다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권이 약해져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4대 광종이 즉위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게 이렇게 약해진 왕권을 바로잡고 나라의 기틀을 제대로 세우고자 노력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시했던 정책 중에 대표적인 게 노비안검법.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풀어줌으로써 나라에 대한 충성심, 왕에 대한 감사함 이런 걸 느끼게 했던 거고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제를 실시했어요. 백 없이도 시험을 봐서 국가의 관직으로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높아지겠죠. 자, 그 다음에 고려에서 또 잘 나오는 왕이 공민왕이에요. 시간은 훨씬 뒤인데요. 공민왕도 역시 개혁군주로서의 모습을 톡톡히 수행했어요. 자, 일단 공민왕이 즉위한 배경을 한번 볼게요. 몽골, 원나라에게 패배를 하고 나서 거의 속국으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자와 우리나라의 사람들을 몽골에 보냈고요. 심지어는 왕자가 태어나도 그 왕자가 어렸을 때 원나라에 가서 교육을 받고 원나라 사람으로서 살도록 강요를 받았어요. 우리가 일본에 빌붙어서 이득을 취득한 사람들을 친일파라고 부르는데 원나라에 붙은 사람들을 친원파, 자, 이렇게 친원파가 드글드글한 상황에서 공민왕이 즉위를 합니다. 공민왕이 왕이 되자마자 했던 일은 친원 세력을 숙청하고요, 몰아내고요, 원나라의 풍습들을 금지합니다. 잃어버린 영토와 잃어버린 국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많은 개혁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신돈이라는 인사를 등용해서 다양한 개혁 정책을 펼쳐나갔는데요. 드라마 신돈에서 우리 이 짤 되게 많이 쓰잖아요. 네, 여기 나오는 이 인물이 공민왕과 함께 개혁을 추진했었던 신돈이라는 인물입니다. 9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선생님이 질문을 하셨어요. 임진왜란 이후에 나타난 변화에 대해 말해볼까요? 자, 조선은 조선 초와 조선 후기로 나누는데요. 그 구분점이 되는 사건이 바로 1592년에 있었던 임진왜란입니다. 임진왜란 이전을 조선 초라고 보고요. 임진왜란 이후를 조선 후기라고 구분합니다. 자, 1번. 일본에서는 에도막부가 성립되었어요. 네, 정답은 1번이에요. 근데 이거는 세계사 부분이랑도 겹치는 거여서 이것만 보고 바로 정답을 찍긴 어려우셨을 거고요. 2번, 3번, 4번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2번에 있는 서희의 담판으로 강동 육주를 획득했어요. 자, 이건 고려와 거란의 싸움, 그리고 최윤덕과 김종서가 사군육진을 개척했어요. 자, 이건 조선 세종 때 있었던 일인데요. 조선 세종은 조선 초죠. 그래서 이것도 정답이 아니겠고요. 4번에 중국에서는 원이 멸망하고 명이 건국되었어요. 자, 이거는 고려 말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원명교책이라고 해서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조선 후기랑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 문제는 쉽지 않았습니다. 2번, 3번, 4번을 거의 정확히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여서 난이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10번 가에 해당하는 인물은 한국사 신문이고요. 개혁의 칼날을 들다. 조선시대 중종은 훈구 세력을 견제하고자 땡땡을 비롯한 사림들을 등용하였다. 이 사람은 현량과의 실시와 공납제의 개혁을 요구하였으며 부당하게 공신이 된 일부 훈구 세력의 공훈을 삭제해야 된다고 주장하였다. 기존의 조선의 권력을 잡고 있던 훈구 세력으로서 공신이 아닌 사람들을 솎아내서 그들의 공훈을 삭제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위협이 되었을 거예요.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인물은 바로 조광조인데요. 이 훈구 세력은 조광조가 정말 눈엣가시였어요. 조광조 세력을 축출해내게 되는데 우리는 이 사건을 바로 기묘사화라고 부릅니다. 혹시 주초위왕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까요? ip사귀에다가 주초위왕, 물론 한자로 썼고요. 주초위왕에다가 이렇게 꿀 같은 걸 발라놔요. 그럼 벌레가 그 주초위왕이라는 글씨만 이렇게 갉아먹는 거예요. 한자로 주자랑 초자를 합치면 조가 돼요. 조씨가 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조광조를 너무 예뻐하니까 왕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거예요. 너 지금 그렇게 조광조 오냐오냐 하면서 키우는데 나중엔 걔가 널 잡아먹을걸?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국 조광조 일파를 찍어내게 됩니다. 그 사건을 바로 기묘사화라고 불러요. 자, 2번에 있는 장보고는 아까 청해진에서 나왔던 신라시대 때 인물이고요. 4번에 있는 정도전은 조선 초기 때 나라의 기틀을 잡는 데 많은 기여를 했던 인물입니다.